안녕하세요, air100입니다. 현재 FTX발 리스크가 정말 crypto 시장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정말 이런 시장 상황 때문에 현재 제가 정말 방송을 할 그런 힘도 잘 안 나는 그런 <laughs> 상황이긴 한데, 아무튼 이럴 때일수록 또 우리가 또 이성적인 판단을 하는 사람으로서 이럴 때일수록 더 정말 깨어 있어가지고 지금 상황에 대해서 냉정하게 바라보고 좀 변화하는 시장을 잘 바라보고 또 지금 상황에 벌어지고 있는 문제들, 또 지금 이렇게 혼란한 상황을 틈타가지고 또 우리가 알게 모르게 지나쳐버리는 그런 기회들이 없지 않게 그렇게 깨어서 그렇게 시장을 잘 바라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저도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에게 최대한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좀 답답한 마음에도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일단 준비한 내용들은 코인 시장, 전반적인 시장에 대한 내용으로 먼저 시작을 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시장에서 FTX 지금 이 상황을 이야기하지 않고는 어떤 것도 설명되지 않기 때문에 현재 있는 상황에 대해서 먼저 정확하게 알아야 되겠기에 이제 FTX 제가 지난번 영상에도 지금 시간 순서별로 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드렸지만은 FTX는 어쨌든 다시 회생하기는 정말 많이 어려워 보입니다. 그리고 그 관련된 뉴스, 지금 나오고 있는 뉴스들도 상당히 또 FTX를 좀 이렇게 상당히 좀 공격적인 뉴스들이 많아요. 그렇게 crypto 시장에 도움이 안 되는 뉴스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상황 그렇고 지금 상황이 매우 어렵고 또한 이 상황을 공격하는 사람들도 많다라는 거를 먼저 기본적으로 알고 전제에 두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당연히 crypto 시장의 가장 대표적인 비트코인 가격도 크게 지금 위협을 받고 있는 상태고, 비트코인 엄청나게 많이 떨어졌죠. 지금 증시가 다시 살아나면서 비트코인도 같이 반등한다라고 하는데, 지금 크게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지금 어쨌든 많이 힘든 상황이라는 거를 정확하게 인지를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테더도 pegging이 한번 깨질 뻔했었죠. 그 내용도 상당히 심각하게 번질 수 있었던 그런 얘기들이고, 솔라나 같은 경우는 정말 여기도 정말 많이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상황이고, 네, 그렇습니다. 그런 가운데 또 이제 그쵸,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지금 바이낸스 비트코인이고 이게 업비트 비트코인인데, 네, 지금 또 우리나라에서는 또 이렇게 약간 좀 다른, 네, 이렇게 우리나라에서 좀 더 과열되는 그런 분위기가 보이죠. 지금 투기 성향이 좀 고개를 드는 모습입니다. 사람들이 지금 비트코인 지금 부분에서도 그렇지만은 지금 선물 쪽이나 이쪽에서도 사람들이 좀 많이 몰리고 있는 모습을 보면은 조금 투기 성향이 나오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지금 대표적으로 뭐 FTX랑 비트코인만 지금 사실 제가 이야기를 했지만은 지금 이런 상황을 두고 그 리플사랑 같이 소송을 이어가고 있었던 그 SEC 같은 그런 조직은, SEC 같은 조직은 뭐 탈중앙화를 오히려 비난을 하면서 지금같이 이렇게 위기가 닥쳤을 때 중앙 정부 같은 그런 게 없으니까 이렇게 위험해서 구해줄 사람이 없지 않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오히려 또 탈중앙화, 그러니까 crypto 시장 전체를 아예 공격을 하고 나서더라고요. 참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런 뉴스들을 보고 정말 이게 그동안 뭐 코인 안에서, 이 crypto 시장 안에서 사람들이 뭐 리플 킬러다, 뭐 비트코인 킬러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했었는데, 네, 이 crypto 시장 안에서 사람들이 이런 여론들이 좀 많이 뭉쳐져야 하지 않나 오히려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뭐 FTX 관련된 뉴스는 네, 여기서 다 소개할 수 없을 정도로 쏟아져 나옵니다. 그리고 그 내용들이 네, 지금 뭐 그냥 단순한 뉴스죠. FTX 파산 관련된 이야기들이고 그렇습니다. 아무튼 뭐 그런 와중에도 지금 루나클래식 관련돼서 제가 소식을 전해드려야 되는데, 루나 클래식이 지금 그 IBC 프로토콜 업데이트하는 이 거버넌스 투표가 지금 2주 전에 있었는데, 제가 이 영상을 한번 소개를 시켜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거 관련돼서도 IBC 프로토콜, 네, 이거죠, 이거 입니다. 네, 요거 IBC 프로토콜을 이제 커뮤니티에서 거버넌스 투표를 통해서 직접 연결을 하는 그런 거버넌스 투표였는데, 제가 2주 전에 소개시켜 드렸었던 그런 제안서였는데, 이제 통과가 됐더라고요. 높은 지지율로 이제 통과가 됐습니다. 통과가 돼가지고 제가 이게 통과가 돼서 이제 IBC 프로토콜 연결하는 것도 이제 이러한 제가 지난번에 설명해 이게 어떤 내용인지 잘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커뮤니티가 IBC 프로토콜 연결을 직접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커뮤니티가 코딩을 할 수 없으니까 미리 해놓은 그런 시스템에서 투표가 뭐 찬성, 반대 이렇게 투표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찬성을 하게 되면은 이게 연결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스위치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스위치를 만들어 두는 거죠. 그래서 투표를 해서 이제 찬성이 되면은 IBC 프로토콜이 연결이 되고, 반대를 하면은 연결이 안 되고, 아주 간단한 프로토콜인데, 이게 그러니까 뭐 커뮤니티가 CEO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했었잖아요. 근데 이게 진짜 말로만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정말 중대한 의사결정을 하고 그 의사결정이 곧 이제 실행이 되는 그런 어떤 명령이 되는 그런 시스템을 구축을 하자라고 했던 거고, 이게 실제로 지금 투표를 통과를 했습니다. 네, 이게 진짜 이제 탈중앙화죠. 말 그대로. 뭐 지금 막 대표 리스크, 뭐 CEO 리스크, 뭐 창업자 리스크, 뭐 리스크들이 대부분 이런 사람들에서 그리고 개인들에서 벌어지는 그런 리스크들이 큰데, 이런 리스크들을 없앨 수 있는 거는 이런 거버넌스 투표를 통한 정말 집단이 올바른 판단을 해서 올바른 방향으로 이 단체를 이끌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그런 것들이 좋은 결과를 낸다라면은 정말 탈중앙화에 뭐 더할 나위 없는 좋은 모델이 될 수가 있는 거고, 앞으로 그런 가능성들을 계속 열어주게 되는 거니까 이번 이 제안서 통과건은 상당히 의미가 있고, 앞으로 이 루나 클래식에서만의 호재가 아니고, 루나 클래식에게는 당연한 호재겠지만은 이 루나 클래식뿐만이 아니고 crypto 시장에 앞으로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리고 커뮤니티 파워를 보여줄 수 있고 긍정적인 커뮤니티 파워를 통해서 crypto 시장의 위상을 더 알리고 더 나은 환경을 만들어가게 되는 그러한 좋은 계기가 될 거라는 거를 제가 이야기해드리고 싶어서 이번 영상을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저는 지금 루나 클래식이 지금 커뮤니티 내부에 그런 구조화되고 시스템화 시키는 부분에서 상당히 많은 또 부딪힘이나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지만, 저는 이 커뮤니티가 정말 이 crypto 시장에 정말 커뮤니티의 대표 모델로서 그런 위상을 알리고 정말 멋진 더 나은 환경을 그렇게 만들어가게 될 거라는 거를 저는 믿고 정말 응원을 합니다. 꼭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요거 말고 지금 이 제안서들이 몇 개가 더 나와서 그 제안서를 제가 또 정리를 하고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아직 제가 준비를 다 못했어요. 지금 지난번처럼 그 라스베가스가 또 제안서를 냈는데 아시겠지만 라스베가스가 좀 영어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그 멘트를, 그 내용을 딱 다 풀어가지고 또 해석해서 이해하는데 시간이 <laughs> 걸리다 보니까 그걸로 제가 코멘트를 하는 게 좀 어렵기는 어렵습니다. 아무튼 제가 그 내용 또 잘 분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알기 쉽게 또 다른 분들도 그 내용으로 이해하기 좋게 그렇게 정리를 해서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air100이었습니다.